SSTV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넌입니다.
새벽을 깨우듯 비가 내려 눈물도 흐르고 네가 더 그리워져 주체할 수 없이 내일은 잊을 거라고 괜찮아 괜찮아 하며 잠을 청해도 난 눈물만 변함없이 나만 생각해줄 거라고 나를 울리는 일 없을 거라고
<laughs> 맞죠, 이게?
네네.
<laughs> 이 곡은 <laughs>
아프단 게 네 연락만 기다리는 게
저의 이번 타이틀곡은 새벽비라는 곡인데요.
다 상관 안 하고 싶어. 제발 나의 머릿속에서 꺼져줘.
이번 거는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요. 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요 노래를 저만의 노래도 이제 갖고 나온 거고, 이제 저만의 안무를 이제 되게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 그렇게 춤을 출지 몰랐어요. 이제 되게 저 몸치거든요. 잘 못 추는 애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거야? 진짜 이거야?
고정된.
이게 뭐?
<laughs> 아, 그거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편하게 편한 거.
네, 네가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이 움짤 아시죠? 움짤. 오케이. 좋다, 좋다.
어머. 나나나나나나.
포인트가 되게 기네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번호를 또 눌러버렸지. 끊어버릴 게 뻔한데 후회할 텐데 힘들 텐데 울다 웃다 혼자 미워하다 널 찾아 이렇게 너를 사랑했었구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네가 또 또 또 울려 또 또 슬퍼. 나만 아프단 게 네 연락만 기다리는
제가 원래 말 잘 걸거든요.
그런 거 네.
예, 말 많아가지고 제가 원래 먼저 다가가고 먼저 말하고 먼저 인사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특히 막 친해고 싶다는 사람이 없고요. 그냥 있으면, 예, 있으면 그냥 친해지는 거고 누구든.
마음 맞고 있으면 그래?
예, 친해지고 다 어차피 계속 마주칠 거니까 친해지는 게 좋고.
네가 또 들려 또 쓰려 나만 아프단 게 네 연락만 기다리는
다른 사람에 비교하는 거 좀 벗어나고 싶다? 아직은 색깔 못 찾았지만 그래도 그나마 저만의 약간 그런 게 있다는 걸로 보여주고 싶고, 제가 항상 이렇게 목표가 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외국인이 한국 가요나 부를 때는 이렇게 이미 그려져 있잖아요. 이만큼밖에 못한다고. 근데 외국인이라서 봐줄 거라고, 발음이나 이런 거에 이상해도 봐줄 거라고, 그런 거를 왜 이렇게 좀 뛰어넘고 싶다는 게 목표예요. 새벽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 화이팅!